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에서 여러 번 우승한 전문가 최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어제는 증시가 예상보다 좋아서 놀랬고 오늘은 예상보다 나빠서 깜짝 놀랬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증시 분위기는 매우 안 좋지만 우리에게는 기회다. 자, 왜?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0.4% 하락, 코스닥 1.1% 급락하는 모습. 자, 그래서 결국 코스피 한 번 더 하락하고 삼성전자 2% 가까이 하락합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은 1.1% 하락했지만 그런데 알테오젠 오늘 보합권을 나타냈습니다. 대단한데요. 자, 오늘의 증시 포인트입니다. 드론 관련주가 오늘 완전 난리가 났죠. 미국 하원에서 세계 최대 드론 업체인 DJI 제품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이 처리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리화나 관련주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죠. 트럼프가 원래 마약에 대해서는 조금 강경한 입장을 나타냈었는데 지지율 때문인지 마리화나에 대해서 조금은 우호적인 정책을 펼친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야, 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무조건적으로 마리화나는 간다, 이러한 기대감이 나오며 오늘 막판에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어떠한 상황이나 자, 약세장의 시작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제부터 슬슬슬슬 바닥에서부터 호재가 나오면서 하루 이틀 만에 또는 이틀에서 3일 만에 2배 이상이 우습게 올라가고 50%에서 70% 급등하는 종목들, 테마주라는 몇몇 이러한 이슈가 되는 가장 바닥에 있는 종목들, 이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이때 매수해서 이렇게 급등을 시키고 있을 때 우리도 이때 매집을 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복구를 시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콜라 주식 무료 정보방이자 이 전체 공개방, 제가 장 시작 전에 급등 가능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자, 9월 6일 금요일이죠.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8시 54분경에 갤럭시아 SM, 셀루메드, 위메이드맥스, 파마리서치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다. 자, 어떻게 됐다? 갤럭시 SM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자, 갤럭시아 SM. 자, 시초가 5%에서 9%까지 급등이 나와 주었고, 그리고 셀루메드 종목. 자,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종목도 어떻게 됐다? 9월 6일 날 시초가 7% 시작해서 30%까지 강력한 슈팅, 상한가 나와 주었다. 자, 나머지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5에서 10% 이상씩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렇게 매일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적중률 높은 종목들 엄선해서 콜라 주식 무료 정보방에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도 여기 참여하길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휴대폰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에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여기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입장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비공개방, 여기 방에서는요, 바닥 매집주 최소 500% 이상 상승 가능한 상승 여력이 충분한 세력 바닥 매집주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보시면 제가 9월 5일 목요일에 9월 6일 금요일 시초가에서부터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급등주 종목을 장 시작 전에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KC 그린홀딩스라는 종목을 공유를 드렸어요. 자, 확인 한번 해보면 KC 그린홀딩스. 자, 제가 9월 5일 목요일에 이때 제가 9월 5일 목요일 이때 가장 바닥에 떨어져 있을 때 아무도 모를 때 이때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날 바로 어떻게 됐다? 다음날 어마어마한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시초가 무려 23% 시작해서 장중고가 29.90%, 무려 29.90%, 그리고 종가 마감까지도 29.90%로 상한가 쳤다. 자, 그리고 제가 한 종목 더 공유를 해드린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이기 때문에 강력한 슈팅 기대해봐도 좋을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KC코트렐 이 종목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자, 이 종목 또한 가장 바닥에서부터 제가 가장 바닥에서부터 정확히 이날 이때 제가 이날 이때 추천을 해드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했다? 시초가 무려 23%에서 시작해서 장중고가 29.78%로 종가 마감까지도 29.78%로 꽉 찬 양봉으로 상한가 마감했다. 너무 괜찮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훨씬 많아요. 그만큼 시장이 어렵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저는요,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은요, 3,000개가 넘는 수많은 종목 중에 세력들이, 큰 손들이 매집한 흔적이 포착된 종목만 뽑아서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직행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만 뽑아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보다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닌 남들이 다 사서 올라가고 나서 이때 따라 타는 그러한 종목이 아닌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직행할 수 있는 종목을 미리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저는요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래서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부자 되실 수 있다. 계좌 복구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도 구독자 전용 여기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링크 참여하길 원한다. 무료로 공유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연락이 안 왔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좀 빠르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여기 전체 공개방에서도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시초가 추천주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추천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검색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루에 최소 10%에서 25% 이상씩 하루에 이런 식으로 30만 원에서 50만 원씩 벌어서 한 달에 1,000만 원씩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리는 종목 중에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만, 그리고 아니면 딱 한 종목씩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장시작 전에 확률 높은 종목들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시초가 관심 종목 텔레그램방에 입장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공유를 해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도움 되시길 바라겠고요. 가장 바닥에서부터 세력 매집주, 즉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입장 원한다, 여기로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도 미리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수 있을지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 종목과 꼭 알아야 할 핵심 뉴스 첫 번째. 자, 미국 유명 배우 킴 카다시안은 다이어트 신약인 위고비를 처방받아 한 달 만에 7kg 감량에 성공을 해 총 체중을 14kg 감량에 날렵해진 모습으로 나타나 일론 머스크는 다이어트 비법을 묻는 질문에 카다시안이 간헐적 단식과 위고비다 라고 답하면서 대중들은 기적의 다이어트 약은 위고비다 라고 외치며 최근에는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노화까지 늦춘다 라는 연구 결과까지 나와 그야말로 난리 난리가 났습니다. 해서 전세계 품귀 현상을 지금 현재 빚고 있고, 제약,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덴마크 제약회사인 노보노디스크는 오는 10월 한국에 위고비를 출시하기로 하고 품질관리 유통을 담당할 협력 업체들과 관련 절차를 준비 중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비만 치료제 관련주 더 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샤페론, DXVX, 시너지 이노베이션, 대봉 LS, 블루엠텍, 유한양행, 인벤티지랩, 큐라티스, 라파스, 셀리드, 랩지노믹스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전기차 화재 안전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전기차 배터리 및 충전시설 안정성을 확보하겠다라고 밝혔고, 또한 한덕수 국무총리는 앞으로 정부가 전기차 배터리 안정성을 사전에 인증하고 배터리 제조사와 제작기술 등등등 주요 정보 공개를 의무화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한 총리는 배터리 안전을 실시간으로 진단할 수 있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기능을 고도화하고 소비자 사용이 활성화되도록 지원하겠다라고 하면서 화재 예방에 도움이 되는 스마트 제어 충전기 보급 확대도 확대를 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또한 원인 파악이 쉽지 않은 전기차 화재 특성을 고려해 전기차 제작사와 충전 사업자의 책임보험 가입 확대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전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전기차 화재 예방 관련주 무조건적으로 잡고 가자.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캐리, STX엔진, LK삼양, 퓨런티어, 한컴 라이프케어, 한빛 레이저, 태성, 현대공업, 한온시스템, 삼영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한수원이 미국의 4세대 소형 모듈 원전 SMR 개발사인 테라파워에 약 4천만 달러, 약 우리나라로 치면 무려 534억 원을 투자를 합니다. 자, 투자가 확정이 되면 국내 에너지 공기업이 SM 개발사에 투자하는 첫 사례가 되고, 테라파워는 지난 2006년 빌 게이츠가 설립한 기업으로 차세대 SMR 상용화 기술 중 하나인 SFR 노형을 개발하는 대표 개발사인데, 이번 인수는 한손이 한국원자력연구원과 공동 개발 중인 3세대 혁신형에 이어 4세대 SMR 포트폴리오를 확보한다라는 큰 의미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력설비 관련주 무조건적으로 눈여겨보자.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산일전기, 한전산업, 두산에너빌리티, 제룡전기, 우리기술, 에이프로젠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성장 가능한 내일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나는 종목이 좋은 거는 알겠는데 나는 이거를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어렵다. 그리고 나는 딱 한 종목만 받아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올해 저를 만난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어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조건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올해 제가 1억 만들기, 여러분들 1억을 벌게 해드렸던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로 상반기에만 부자 되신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고, 상반기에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0% 수익 안겨드렸어요. 그 이상입니다. 그것도 바닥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일매일 다음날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은 미리 매수는 얼마에 하셔라, 매도는 자율이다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종목마다 매일매일 수익이 났어요. 이거 무료로 드리는 사람 있습니까? 자, 한 달에 수익 500%, 한 달에 1억 프로젝트에서 1억 이상 버신 투자자분들 수두룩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제가 작년에 드렸던 그저 그런 종목이 아니라 메이저 큰 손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는 비밀 종목, 제가 이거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 그냥 드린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작년 12월에 드린 종목이에요. 자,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가 뭐냐면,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움직임이 없어요. 즉 상승장, 하락장 관계가 없다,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관계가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러한 세력들의, 이런 큰 손들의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고, 제가 하는 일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을 제가 찾아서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다. 자, 이런 거 오르면 여러분들 수익률 500%, 1000% 이상입니다. 자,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작년부터 강조드린 종목이에요. 자, 11월부터 올랐어요. 자, 4,000원이었던 주가가 38,550원까지 740%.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바닥 매집주, 바닥 매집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우리는 가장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미친 듯이 갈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잡고 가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실 수 있다. 바닥 매집주라는 게 이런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740% 이렇게 올랐고, 자, 보이시죠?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다 제가 드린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바닥 매집주다라는 건데, 큰 손들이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한 종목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제가 진짜 이 종목 찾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 2024년도 마지막 정말 인생을 바꿔드릴 종목, 현재 한 번, 두 번, 세 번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자, 이거 여러분들 믿기지 않으시죠? 그냥 한번 믿져야 본전이니까 구경이라도 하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한번 줘보세요. 여러분들 구경이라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문자로 받아마라 고민하고 계시죠? 뭘 고민하십니까? 무료 나눔인데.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받으시는 거예요. 돈 드는 거 아닌데 고민하시느라 종목 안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제 방송 보고 남들 10억 벌 때 5000% 올랐을 때 여러분들 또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거예요. 매매는 각자 선택이니까 그거는 각자 여러분들의 마음인 거고, 이 종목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한번 보내보세요. 이거 진짜 어떻게 되나? 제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 어렵게 찾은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드릴 히든 종목입니다. 자, 와이더 플래닛, 제주반도체, CCS 똑같죠. 드디어 올해 2024년도에 거래량 크게 한번 터졌고 움직임 없이 올해 들어서 매집봉 크게 한번 터졌어요. 이거 조만간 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제가 여러분들 미친 듯이 돈을 벌게 해드릴 히든 종목, 올해 마지막 종목이에요. 자, 이거 받으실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8914-7619번으로 숫자 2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인생을 바꿔드릴 마지막 종목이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도 이 DXVX 그리고 엑스큐어 그리고 이 샤페론까지 공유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단 하루 만에 상한가 수익 실현 도움 드렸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수하시지 않더라도 한 번씩 꼭 한 번씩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위에 번호는 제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010-8914-7619 제 번호로 나도 추천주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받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숫자 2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참고하실 수 있도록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자 또는 텔레그램이라고 이렇게 보내주고 계신데요. 그만큼 요즘 장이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겠죠. 물론 주식의 100%는 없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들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강조드리지만 일체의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